그래서 결국 아까 말씀드렸던 따뜻한 온열 효과가 하나 있는 거고요. 마이크로 버블의 효과.
손발이 시리고 통증을 호소하는 수족냉증 환자가 늘어나고 있다.
아파요. 애려요. 쓰라려요. 손바닥 그냥 상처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가 그래서 색깔도.
자, 손가락이 잘렸습니다. 손가락이 썩으면 자릅니다. 당뇨병 때문에도 해서 발가락을 자릅니다. 왜 잘랐느냐라는 거죠. 네. 반신욕을 하면 좋다 이런 얘기죠.
반신욕 열풍. 반신욕으로 건강과 아름다움.
자, 또 뭐 봅시다. 그래서 반신욕을 열심히 했더니 하얀 머리가 까맣게 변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사람들은 국내에도 많다. 제작진은 생로병사의 비밀을 냉탕에 대한 자체 효능조사를 실시.
몸이 냉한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반신욕을 시켰더니 몸이 따뜻해지더라 이런 얘기고요. 음. 산소 소비율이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하더라 라는 겁니다. 반신욕을 하면. 아, 동영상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뭉쳐져 있는 혈액이 이렇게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음이온이라고 하는 것이 하는 역할. 이게 음이온을 측정을 하는 기계입니다. 지금 현재 백만, 백팔만 팔천 개라고 하는 겁니다. 백팔만 팔천 개. 일 씨씨당이라는 건데, 일 씨씨라고 하는 거는 요 손가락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게, 여기에 들어있는 음이온의 양이 약 백팔만 개 정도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죠. 요 기계를 갖고 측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음이온이 하는 역할 한번 보시죠.
그 속에 무엇이 숨어 있는가? 그 비밀을 술꾼들은 알고 있다. 뭐라 설명할 수는 없어도 물이 콸콸 흐르고 산들바람이 부는 곳에서는 술잔을 하염없이 기울여 둔다는 것을.
서울에서 마시는 그 어떤 그 술 양하고 우리가 산에서 마시는 거하고 어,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한 세 배 이상 나는 것 같습니다.
오래 먹어요.
바람 속에 숨어있는 어떤 비밀스런 존재가 술꾼들을 이토록 과음하게 만드는 것일까?
그 비밀을 풀기 위해서 호리구치 병원을 찾았다. 시고쿠 북단 다카마츠시에 있는 이 병원은 음이온, 즉 마이너스 이온으로 환자들을 치료하는 곳이다. 청정한 자연 속에 많이 떠돌아다니는 음이온을 기계적으로 발생시켜서 난치병을 치료하는 전문 병원인데, 당뇨병과 각종 암 치료에 음이온이 어떤 효력을 발생하는지 다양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 우리는 쥐가 아니라 사람이 직접 나서기로 했는데 오니시 노부히코 씨가 흔쾌히 나서주었다. 술과 고기를 즐기고 난 후에 혈액이 어떻게 변하는가? 마이너스 이온, 음이온은 그것을 어떻게 풀어주는가? 우리 눈으로 그것을 확인할 수 있다면 우리 조상들이 왜 냇가에서 술 드시는 것을 그토록 즐겼는지, 그리고 그 후손들이 지금도 물가에 앉아 고기를 구우면서 과음해도 좋다고 생각하는지 그 비밀이 속 시원하게 풀릴 것이다. 오니시 씨는 그렇게 많이 마시고 먹지 않은 상태였다. 고기를 열 절음이나 먹었을까. 그리고 맥주는 세 잔밖에 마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정도로는 무슨 변화가 나타날까. 취재팀은 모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 그런데 결과는 생각보다 매우 끔찍한 것이었다.
お肉は酸性ですからね。
술과 고기는 건강에 별로 좋지 않다. 수도 없이 들어온 이야기지만 모니터에 나타난 적혈구의 상태가 끈적끈적하게 서로 달라붙어서 소위 말하는 떡처럼 엉켜 있었던 것이다.
적혈구, 적혈구입니다.
肝臓疾患があったり、そういう生活習慣病。
그럼 정상 상태는 어떤 모습일까?
적혈구가 엉겨붙었다. 엉겨붙은 이유는 산화가 되었기 때문에 서로 엉겨붙는다라는 거죠.
오니시 씨에게 이십 분이 그는 엉켜붙은 적혈구들을 위해서 짧은 시간 병원의 인공폭포 곁에 앉아 있었을 뿐이다.
산화가 되었다는 얘기는 전자가 도망갔다, 없어졌다, 전자를 잃어버렸다 이런 얘기입니다.
미리 설치해둔 음이온 측정기로 공기 중에 음이온이 얼마나 분포되어 있는지 살펴보았더니 일 입방센티미터당 만 개가 조금 넘는 수치였는데 이 정도면 매우 양호한 상태라고 한다.
물이 깨지고 있는 곳이죠. 만 개. 지금 여기는 없습니다.
오니시 씨는 심호흡을 몇 번 한 것으로 주어진 시간을 마감했다.
이십 분 했어요.
저 짧은 시간에 무슨 변화가 일어날까?
이십 분. 예, 마이크로버블도 이십 분 합니다.
그러나 술과 고기를 먹고 났을 때보다 이번 결과가 더 놀라웠다. 단 이십 분간의 휴식으로 오니시의 적혈구들은 생생하게 되살아났던 것이다.
이렇게 떨어지죠.
포도송이 처럼 싱싱한 적혈구와.
자, 이제 이게 원리가 결국은 이 표면이 활성, 여기에 있는 활성산소, 여기 물입니다. 물. 피 속에 물이고 적혈구가 있고, 이 물 속에 녹아들어 있는 산소가 여기 붙어가지고 운반되어지는데, 여기에 활성산소도 돌아다닌단 말입니다. 그 활성산소가 여기를 공격을 해서 여기에 있는 전자를 뺏어간다라는 겁니다. 활성산소가. 그러면 여기가 원래는 여기가 마이너스로 되어져 있어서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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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로 되어져 있어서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를 밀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저 피는 떨어져 있는 겁니다. 그런데 활성산소가 와가지고 여기서 전자를 뺏어가면 여기가 플러스로 바뀝니다. 가끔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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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그래서 마이너스도 있고 플러스도 있으니까 땡겨서 달라붙는다라는 거죠. 네. 그런데 여기에 다시 전자를 넣어주면, 비타민씨를 먹어서 전자를, 비타민씨가 여기 오면 이 활성산소를 없애기도 하지만 여기에 있는 적혈구의 표면에 얘가 전자를 넣어주어서 다시 마이너스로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마이너스가 되면 민다. 공기 중에 있는 전자가 폐를 통해서, 피부를 통해서 전자가 들어가가지고 아까 일만 개 있는 데가 쉬고 있었잖아요. 그게 일로 들어와가지고 여기를 다시 마이너스로 바꿔주어서 밀게 해서 떨어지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떨어지면 얘가 산소를 훨씬 더 잘 붙이게 되고, 그래서 얘가 한 마리가 잘 이동이 되어져서 세포의 산소 공급을 훨씬 더 잘 될 수 있도록 해준다. 그래서 음이온 기계라는 게 있는데요. 그걸 가지고 저 병원에서는 암, 고혈압, 당뇨, 즉 생활 습관 질환에 걸려 있는 사람들을 치료를 하는데 쓴다라는 겁니다. 닭인데요. 그 양계장에서 키우는 닭을 알을 거의 다 놓고 나면 폐계가 됩니다. 그죠? 예, 이 중에도 폐계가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닭이 알을 못 낳을 정도가 되면 알도 못 낳지만 털도 거의 다 많이 빠집니다. 여러분들도 머리카락 빠지고 있죠. 예. 그런데 이 닭을 푸대에다가 막 몇 마리씩 집어넣어 가지고 산에 가서 풀어놨습니다. 오십 일이 지났습니다. 털이 새로 났습니다. 예. 그 닭이 이 닭입니다.
이런 풍경 요즘 시골에서도 보기 힘들죠? 이렇게 풀어놓고 다 키우는 거 없을 거예요. 어렵쇼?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야, 토종닭 봐라. 살이 토실토실 올랐구나. 그러면 기분이 좋아서요. 그렇지만 우린 토종닭이 아닌걸요. 우리는 폐계닭 출신이랍니다. 죽은 고기를 몇 번이나 말고요.
계란이 나왔습니다. 자, 보세요. 닭이 털이 빠졌는데 산에 가서 살았더니 털이 나오더라는 거죠. 여러분도 폐계이신 분은 산으로 가세요. 예. 혹시 알이 나올지도 모르니까. 예. 그래서 산에 가서 왜 그랬냐라는 건 이제 상상을 좀 해보시면 되겠죠.